사랑하는 경산 시민 여러분, 산업건설위원회 이경원 의원입니다. 본 의원에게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박순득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현실로 다가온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출 결정에 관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아 하나 둘 아, 잘, 잘 들리십니까?
발언에 앞서 사실 오늘 이 오 분 자유 발언에는 어, 여러 가지 사전에 어, 의장님과 협의한 바가 있었습니다. 네, 하지 말라고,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하신 것은 제가 충분히 어, 수용하겠다, 협의하겠다. 다만 본 의원이 어, 자료화면으로 좀 띄워달라, 그러면 낭독은 하지 않고 넘어가겠다 했던 것들이 본회의 바로 직전에 앞서 할 수 없다는 통보에 심히 유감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오 분 자유발언은 의원들의 개개인이 독립된 기관으로서 그 의정활동의 자유를 보장하고 그 권리를 존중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원이 어떤 발언을 하든 그것에 우리 의장님을 중심으로 한 우리 모든 의원들이 자유롭게 발언을 할 수 있도록 보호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이 원고는 의미가 없게 돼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부 내용만 말씀을 드리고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현일 시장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 근본적인 의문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함께 대응해야 합니다. 일본 정부 측은 음용 기준에 적합하여 마실 수 있을 만큼 안전하다고 합니다만, 그렇다면 왜 일본 영토에 내에서 활용하지 않고 바다에 버리는 것이겠습니까? 우리 경산시도 여야를 막론하고 일본의 오염수 해양 방출 결정을 단호하게 반대하며 시민의 안전을 위해 그 위해를 끼치는 어떠한 조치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야 할 때입니다. 또한 본 의원은 경산시 자체적으로 방사능 안전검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시스템 구축이 힘들더라도 의회와 집행부가 머리를 맞대어 선제적인 대책 마련과 예산 확보를 위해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우리 시에서 유통되는 수산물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급식 재료에도 철저한 안전관리를 통해 시민의 불안과 우려를, 우려를 덜어드려야 합니다. 사실 원래 오늘 자료화면으로 화면으로 띄우려고 했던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 우리 팔 대 의회에서 결의문을 채택한 당시의 사진과 자료문이었습니다. 근데 어, 여기 계신 많은 분들 그리고 시민들께 이 내용을 보여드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발언은 당시의 결의문 내용을 낭독하고 오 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북도
이경원 의원님,
경산시 의회는 지난 사월 십삼일 일본 정부가 발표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을 규탄하고 철회할 것을 엄중히 촉구한다.
마이크, 마이크 끄세요. 이경원 의원님, 마이크 끄세요.
일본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일 자국에서 발생하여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 발전소에 보관 중인 방사능 오염수 약 백이십오만 톤을 저장한 사-, 저장상 한계를 이유로 해양에 방류하기로 결정하였고, 다핵종 제거 설비를 통해 오염수를 기준치 이내로 낮춰 방류하겠다는 내용을 공식 발표하였다.
이경원 의원님, 마이크, 마이크 끄세요. 응? 응.
이러한 일방적 결정은 방사능 오염수에 대한 투명한 정보 공개와 안전에 대한 객관적인 검증 없이 우리나라를 비롯한 주변 국가의 강한 우려와 반대에도 불구하고 강행하고자 하는 것으로 가장 가까운 우리 한반도 주변 바다의 심각한 해양 오염은 물론 지구 해양 환경과 인류 전체의 먹거리 안전까지 위협하는 중대한 국제범죄 행위라 할 것이다. 마이크를 끈 겁니까?
이경원 의원님,
아, 예, 좋습니다.
우리가 회의 규칙에 오 분 발언이라는 하는 얘기는
해양은 전 세계 모든 인류가 공유하는 무한한 자원이다. 그리고 다음 후손들에게 안전하게 물려주어야 하는 공동의 자산이며 욕설하지 마십시오.
이경원 의원, 이경원 의원님,
회의장에서 욕설을 하십니까? 공동의 자산이며 우리 모두가 보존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주어져 있다. 방사능 오염수의 일방적 방류에 대하여 한 국가의 이해득실을 떠나 초국가적인 관점에서 더욱 철저한 국제사회의 협의와 검증 절차를 거쳐야 할 것이다. 이에 경산시의회는 이십팔만 시민들을 대표하여 일본 정부의 무책임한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을 즉각 철회하고 일본 정부가 국제사회에 책임 있는 일원으로서 주변국과 국제사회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할 것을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경원 의원 의장 본회의장에 퇴장시켜 주십시오.
경산시의회는 해양 환경과 인류의 생명을 위협하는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 방류 결정을 강력히 규탄한다.
끄, 끄고 땡겨 끌어내 주십시오. 퇴장시켜 주십시오. 퇴장시켜 주십시오. 퇴장. 그만하고 퇴장시켜 주십시오.
뭐 하는 겁니까 지금?
퇴장. 퇴장시켜 주십시오.
뭐 하는 겁니까? 왜 오 분 자유발언을 막는 겁니까?
의사팀장, 의사팀장 퇴장시켜 주십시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지금? 회의 장소에서.
퇴장시켜 주십시오.
애초에 협의한 대로 제가 이 낭독문을 읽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퇴장시키세요.
그런데 그런데 이게 회의 본회의장 입장 바로 직전에 입을 막아서야 되겠습니까?
의사팀장, 의사팀장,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아니죠.
의사팀장, 서범규 주사,
그래서 이 원고에도
개인의 장소가 아니지 않습니까?
어, 본회장 퇴장시키십시오. 퇴장.
원고에도 최대한
이경원 의원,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최대한 의장님과 협의를 해서 원고도 다 정리했습니다.
아니, 전체 여기가 개인 장소입니까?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아, 앉아보세요. 내가 해명할 테니까 앉아보세요. 퇴장시키세요. 일단 내가 이 사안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오 분 자유발언 내용이 이렇게 저한테 도착했습니다. 확인을 해본 결과 오 분 자유발언 최고 말미에 이천이십, 아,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달에 제가 대표 의원으로 발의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한 결의문 낭독을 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에는 우리 경산시 의원 열다섯 명 모두가 이렇게 한마음 한뜻으로 이렇게 해서 의결을, 결의문을 발의했던 것을 그 전문에다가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우리 의원들이 전부 다 동의를 하지 않았고 우리 의원들한테 의견을 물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전문을 오 분 발언에 올리는 건 맞지 않다. 그래서 이 전문을 빼라고 얘기했고 이 메인 화면에다가 결의문 낭독하는 화면을 띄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분명히 구미에 우리 의장단 회의를 가기 전에 이 내용은 맞지 않으니 화면을 띄우지 말고 전문을 삭제하라고 분명히 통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 자체를 제대로 알고 우리가 팔 대에서 우리 의원들 모두가 뜻을 합쳐서 이렇게 결의문을 낭독한 내용을 갖고 개인 한 사람이 의원들한테, 동료 의원들한테 의견을 묻지 않고 결의문을 낭독하는 게 의장으로서 그거를 통과를 의결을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여기에 계시는 동료 의원 열다섯 분도 결의문 낭독을 찬성하는 분이 계실 반면에 분명히 반대하는 의원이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의장으로서 지금까지 제가 독단적으로 처리한 내용도 없을 뿐더러 우리 의원들한테 다 협의를 해서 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 결의문 전문을 오 분 발언에 올리는 것은 저는 맞지 않다. 그렇게 해서 다음에 하더라도 음, 우리 의원들한테 의견을 묻고 하라고 얘기를 했고, 이미 며칠 전 우리 그 진보당에서 먼저 또 그렇게 결의문 낭독을 했고, 또 민주당하고 또 같이 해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또 시청 앞에서 결의문 낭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 자체, 의회 자체에서도 결의문을 낭독하든 안 하든 하게 되면 이 역시 우리 의원들 열다섯 분의 뜻을 모아서 한다 안 한다를 결정해야 될 사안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 결의문 낭독을 그대로 제가 직권으로 빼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제가 혹시나 의장으로서 월권을 했다면 차후라도 이 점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를 드리지만, 제가 만약 의원들 뜻을 물어보고 제가 월권행위가 아니라면 이경원 의원은 본회의장에서 난동을 벌인 윤리특별위원회 회부를 해서 반드시 징계를 해주시기를 윤리특별위원장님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이 사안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사안에 대해서 본회의장에서 이렇게 시끄럽게 이렇게 한 데 대해서는 의장으로서 책임을 통감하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진행 발언 있습니다.
네.
의장님, 이 오 분 자유 발언은 의원의 발언을 존중해 주셔야 됩니다.
네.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오 분 발언을 검열한다거나 의장님이 빼라 마라 할 권리가 없습니다.
야,
그리고 이 오분 자유 발언에 대한 책임은 그 발언하는 의원이 모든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발언을 잘못했든 그 내용이 잘못됐든 잘못됐다면 그 의원이 책임을 지는 것이지 이 오분 자유 발언을 급변하다시 이거는 빼라 마라 하는 거는 의장님 월권입니다.
이 양재영 의원님, 그런 것 같으면 의장 뽑지 마시고 양재영 의원 혼자서 다 하세요. 의장 뭐하러 뽑아서 뭐 의장한테 결재 뭐하러 받습니까? 그러고 잠깐만요. 같은 민주당에도 편을 드는 것 같은데 우리가 팔 대에 해놨던 전문을 왜 본인이 말도 없이 함부로 오 분 발언에 삽입을 합니까? 그걸
그, 그, 그 또한 그 의원이 책임지겠죠.
의원이 책임지는 게 아니고 의원 동료 의원들 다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그걸 어떻게 편이라고 얘기를 하세요?
오 분 자유
다음에 그런 의사진행 발언은 똑바로 하시고 그런 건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앞으로 그런 식으로 막무가내 하실 것 같으면 오 분 발언 의장한테 결재 받지 마시고 본인 지대로 그냥 하세요. 그냥 신문기사 쓰고. 의장 뭐하러 뽑았습니까? 그러면 결재 뭐하러 받아요?
의장님, 의장님 그거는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양재영 의원님, 의장이 내용을 전문을 보고 내용이 맞지 않고 우리 시가 추구하는 방향이 안 맞다면 의장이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그걸로 그러면은 저 의장 마음도
그런 말씀을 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그러고 양재영 의원님, 오늘 이경원 의원도 얘기했을 때 내가 내용을 고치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팔 대에 있었던 결의문 낭독 전문을 빼라고 얘기했을 뿐입니다. 내가 내용을 고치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내용을 빼라고 말씀하신
그러고 얘기를 이렇게 오 분 발언을 내용을 받아보면 우리 의회가 의원으로서 또 이렇게 이런 문구들은 좀 변경을 하고 좀 조정을 하면 서로가 이게 좋다 싶어서 제가 의견을 드릴 뿐이지, 그렇다고 해서 본인이 끝까지 못하고 한다면 저 역시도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동료 의원 열다섯 분이 욕을 먹지 않고 좋게 하자는 차원에서 제가 얘기할 뿐입니다. 그러고 오늘은 그 결의문 낭독 전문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고 양재영 의원님께서도 의사진행 발언을 신청하는 건 좋지만 취지에 맞게끔 좀 해주시고 앉으세요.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또 우리 동료 의원님들께 한 말씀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 분 발언을 하는 것은 본인의 자유입니다. 또한 시정 질문하는 것도 본인의 자유입니다. 하지만 제가 의장으로서 오 분 발언 내용을 봤을 때 우리 열다섯 분의 동료 의원들을 대표해서 오 분 발언과 시정 질문을 함에 있어서 절대 누가 되지 않는 문구들, 그런 내용들을 한 번 더 검토를 해 주시고 또 한 번 더 재고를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 역시도 우리 의원들이 오 분 발언을 하거나 시정 질문에 있어서 제가 뭐 어떻게 브레이크를 걸고 안에서 내용을 수정하고 건의하거나 뭐 권하거나 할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의회를 열다섯 분의 의원을 대표해서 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 내용들은 전부 다가 외부로 다 방영이 다 됩니다. 유튜브로 삼백육십오 일 실시간 다 방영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의회가 그래도 위상을 실추시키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고 거기에 반해서 제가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다소 부당한 일이 있더라도 내용이 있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오늘 의회에서 이렇게 소란을 본 데 대해서는 의장으로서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거듭 드리겠습니다.